전 목사님은 복싱을 했었어야 돼요.
응. 복싱을?
네.
그러면 내가 어,
왜냐하면 뼈 자체가 통뼈예요. 네.
통뼈?
통뼈예요.
통뼈.
네. 한번 만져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근데 내가 만약에 하면 헤비가 그래서 무하마드 알리 일수
통뼈. 아, 근데 그 어, 연습을 쭉 하시면, 예, 예.
아웃 복싱으로
연습을 쭉 하시면 알리는 없었을 겁니다.
알리는 없어.
알리는 없어요. 예.
그런데 나는 이제 몸도 안 좋고 해서 못하니까 장로님이 그 유명한 챔피언 먹었어 엄마 그 기분으로 좌파 빨갱이 주사파를 한 방에 날려주시길 바랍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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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죠. 연습 한번 연습 한번 하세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저 이 자리가 참 좋습니다.
<laughs>
네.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한번 영광을 보냅니다. 정말 저는 행복합니다. 또 부활절에 이렇게 광화문에 나와서 여러분을 모시고 이야기한다는 것이 축복받은 겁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딱딱한 이야기를 많이 해서 저는 좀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모두들 이제 권투를 하죠. 권투. 네. 권투를 하는데 권투도 이 좌발이 있어요. 권투도 이, 이 왼손잡이를 좌발이라 그래요. 왼손잡이. 근데 우리 오른손잡이는 그냥 오소독스라 그래요. 그런데 제가 오십 번을 싸웠는데 얼마나 많은 왼손잡이들하고 시합을 했겠습니까? 얼마나 나를 많이 때렸는지 몰라요. 그런데 내가 가지는 않았어. 결국은 왼손잡이는 오른손잡이에 지게 돼 있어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자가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뭘 걱정하세요? 우리는 이미 이겼다니까. 아, 우리 이미 이겼다니까, 이겼다니까. 예, 뭘 걱정하세요? 예? 여러분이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이 정말 말씀대로 한 사람만 더, 또 그 한 사람은 한 사람만 더 해서 우리가 천만 조직을 만든다면 우리는 이미 이긴 거나 다름이 없어요. 그런데 뭐가 내가 끝까지 자유우파를 위해서 싸울 용기를 가질 수 있냐 하면은, 얘네들 미사일 쏴대잖아요. 핵개발하잖아요. 여러분이나 내가나 나나 열심히 일해서 벌었던 우리 대한민국의 그 아까운 돈들을 이 좌빨들이, 이 모슬놈들이 이북으로 보내줘갖고 우리 국민들이 걱정하도록 미사일 쏴대고 핵실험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살려두겠습니까? 얘네들 핵실험 아무리 해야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우리 대한민국에 미사일을 쏠 수 없습니다. 아멘입니다. 못 쏴요. 절대 못 쏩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이 작전상 전로상 따지고 보면은 여러분, 우리나라의 삼팔선은 곧 세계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국경선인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우리는 뺏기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뺏깁니다. 다시 한번 지금 이 자리에 제가 이야기를 해서 감사함을 보냅니다마는 저보다도 조금 더 위에 분들, 중동 근로자들, 월남전쟁 참전 용사들, 간호원, 서독 간호원 여러분들, 서독 광부 여러분들, 서독 광부 말로만 들었지 여러분, 서독 광부, 광부 말로만 들었지 지하 일 킬로미터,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빠질라 그래도 일 킬로미터면 얼마나 멉니까? 그걸 지하 일 킬로미터에서 일을 하고 이 나라 이 땅을 이렇게 잘 살게 만들었는데 이 주사파한테 우리가 굴복을 해갖고 전, 진다면 우리는 우리로서 우리 후배를, 후손들, 우리는 부끄럽기 짝이 없는 겁니다. 일어섭시다. 일어섭시다. 벤허 영화를, 영화를 한번 보세요. 벤허 영화를 한번 보세요. 거기 말 타고 말, 말 경주에 나올 때 찰턴 헤스턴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복수를 하는 내 마음을 용서하십시오. 그러나 나는 준비됐으니 주 뜻대로 하십시오. 그리고 나가서 여러분, 쇠 창칼로 만든 바퀴가 다른 사람들은 다 바퀴로 쓰러지는데 우리 찰턴 헤스턴 그 의를 따지고 주다 벤허의 마차는 결국 메사라를 이깁니다.
아멘.
여러분, 선을 행하는 자는 이기고 이기게 돼 있고, 우리가 지금 고생을 조금 하는 것은 선으로 악을 이기기가 조금 힘들 뿐이지 우리는 결국 승리자는 예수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대한 우리 국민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일어날 때마다 일어날 때마다 기도로서 하늘을 열고 기도로서 닫고 우리는 정말 걱정하지 마시고 주 예수님을 믿으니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니 우리는 걱정하지 말고 각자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면 됩니다. 보십시오.
많은 애들이 그러죠. 우파는 뭉치지 못한다고. 무슨 말을 그렇게 하세요? 우파가 왜 못 뭉칩니까? 우리가 우파가 못 뭉치는 것 같으세요? 우리는 공부해야죠. 회사 다녀야죠. 일해야죠. 다 그렇게 시간을 사는 데에 노력하니까, 거기다가 자유 경쟁 시대니까 서로들 다른 사람이 잘하면 나는 그거보다 더 잘해야지, 더 잘해야지. 그 선의의 시기 속에서 이 대한민국이 이토록 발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좌파 얘네들 보십시오. 오로지 당이야, 당. 오로지 김일성. 그러니까 그 이 퍼센트 삼 퍼센트만 잘 살고 그 밑에는 완전히 불쌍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애국가를 부르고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글로리 글로리 할렐루야를 외치면서 이 영광을 하나님에게 보냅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